유닛 십사 일 번입니다. In two thousand two, 이천이 년에 UC 산타바바라 neuroscientist 마이크 밀러까지가 주어네요. UC 산타바바라는 그 University of California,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주의 여러 대학 중에 특히나 연구 중심 대학이래. 그래서 UC 산타바바라의 neuroscientist, 신경과학자인 마이클 밀러라는 사람이 conducted a study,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연구를 했는데 뭐에 대해서 연구를 했냐면 verbal memory, 언어적인 기억에 대해서 연구를 했대. One by one, 한 명씩 sixteen participants lay down. 참가자는 총 열여섯 명이었고 그 참가자들이 한 명씩 lay, 누웠습니다. In an fMRI brain scanner, fMRI 두뇌 스캐너에 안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were shown, 그들은 보여졌습니다. 이 사람들이 뭔가를 보여준 게 아니고 a set of word가 보여져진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a set of word를 보았습니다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어, 일련의 한 세트의 단어들을 보았습니다. 그 fMRI brain scanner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로. After a few minutes rest, 어, 몇 분의 휴식 후에, 그러니까 몇 분 후에 a second series of words was presented. 두 번째 시리즈의 단어들이 was presented, 제시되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pressed a button, 버튼을 눌렀습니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they recognized, 그들이 인식했을 때마다 a word from the first series. 아까 첫 번째 세트가 있었고 이번엔 두 번째 세트를 보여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단어 다 첫 번째 세트에 있던 단어들을 인식했을 때마다 어 이거 저 아까 봤던 단어인데 라고 생각했을 때마다 버튼을 눌렀다는 소리입니다. As each participant decided, 뭐뭐 할 뭐뭐 했기 때문에 뭐뭐 할 때, 여기서는 각각의 참가자들이 결정했을 때가 되겠네요. 결정했을 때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he had seen, 그가 봤는지 안 봤는지를 결정했을 때 a particular word, 음, 어떤 특정한 단어를 봤는지 안 봤는지 결정했을 때 a few minutes ago, 그러니까 몇 분 전에, 그러니까 첫 번째 시리즈에서 그 특정 단어를 봤는지 안 봤는지 결정을 했을 때 그 에프엠알아이라는 그 brain scanner가 the machine이 scanned his brain, 그의 뇌를 스캔을 했고, 그러니까 버튼을 누를 때마다 그 brain을 스캔을 했고 and created a digital map, 디지털 음, 전자적인 그런 지도를 만들었대. Of his brain's activity, 그의 두뇌의 활동에 대한 그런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When Miller finished his experiment, 그의 실험을 끝냈을 때 밀러는 reported his finding, 그가 알아낸 것, 그러니까 그의 결과를, 연구의 결과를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every neuroscientist does, 모든 신경과학자가 그러하는 것과 같은 똑같은 방식으로 그의 발표를, 아니, 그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By averaging together all the individual brain maps. 그 발표가 뭐, 아니, 그 방법이 뭐냐면 averaging, 평균을 내는 거야. 평균을 내려면 모든 각각의 두뇌를 합한 다음에 다시 나누는 거지. 그래서 averaging together all the individual brain maps, 개별적인 두뇌의 지도를 모두 평균을 내므로써 from his subjects, 아까 그 열여섯 명의 피실험자들로부터 얻은 to create a map of an average brain, 평균, 진짜 평균 두뇌의 어, 평균 두뇌의 지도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Miller's expectation was, 이 사람이 기대했던 건 뭐냐면 밀러의 기대는 that 이하였습니다. This average map, 이 평균 지도가 would, 뭐뭐 할 것이다. Reveal the neural circuit, 신경회로를 밝혀낼 것이다. Involved in verbal memory. Verbal memory가 아까 언어적인 기억이라 그랬죠. 언어적인 기억과 관련 있는 그런 신경회로에 대해서 밝혀낼 것이다. In the typical human brain. 그러니까 전형적인 혹은 일반적인 인간의 두뇌에 대한, 그러니까 일반적인 두뇌에서 보이는 그런 언어적인 기억과 관련 있는 신경회로에 대해서 뭔가 비밀을 밝혀낼 것이다. reveal, 드러낼 것이다. 라는 것이 그의 기대였습니다.